안녕하세요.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희입니다. 자, 2020년 9월 4일 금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 강남의 날씨를 보니까요. 어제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 좀 쾌청하고 선선한 아침바람입니다. 자, 어제 태풍 9호 마이삭이 지나간 후에 강원도 쪽에는 그래도 다소 피해가 좀 많이 있었던 걸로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피해 주의하시고요. 또 이번 주말 일요일하고 월요일에 걸쳐서 태풍 10호 하이선이 이제 상륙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우리나라 이제 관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사전에 정보를 좀 주의를 기울이시면서 사전에 태풍 피해 좀 많이 줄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2.5 거리 두기가 오늘로서 지금 연장할 건가 종료할 것인가 결정이 난다고 합니다. 제 자신 조철휘 박사도 지금 한국에서 24년대 한국유통포럼 모임 지금 회장을 맡고 있어갖고 다음 주에 142차 세미나가 있거든요. 이번에 이제 숙명여대 유통하고 마케팅에 유명하신 서영구 교수가 이제 강의해 주시는데 이걸 갖다가 지금 확정할지 연기할지 오늘 지금 상황을 보고서 저도 모임 회장으로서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최근에 일어난, 어제 일어난 세 가지 키워드를 가져왔습니다. 첫째, 인도가 하루에 지금 세계 최다로 8만 명의 확진자가 발생해갖고 예상했던 것보다 올해 인도 경제에 너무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물론 이제 중국하고의 관련해서 비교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 자, 미국의 국가 채무가요, 거의 한 10여 년 전만 해도 50%였는데 올해 경기 부양책을 넘어서 갖고 국가 채무가 내년에 100%가 됩니다. 자, 세 번째. 사우디 국영기업 아람코가요, 신규 사업을 갖다가 검토나 중단하는 쪽으로 지금 방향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주말 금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자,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자, 인도의 하루 확진자가 세계 최다로 8만 명에 돌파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인도는 2025년에 GDP 5조 달러를 목표로 했었는데 지금 올해 상황이 너무나 심각합니다. 그 인도의 상황이 너무 심각하다 보니까 인도 한번 정리하면요. 전 세계 인구의 2위 13억 8천만 명이 인도고요. 중국이 1위 14억 4천만 명입니다. 그리고 인도하고 중국은 이제 인구 차이가 한 6, 7년 지나면은 인도가 세계 1위로 올라갈 정도로 경제력이나 이게 좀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코로나에 있어서 중국에 지금 있었던 기업들이 다 인도 쪽으로 이전하든가 생산거점 옮겼는데 인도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인도 경제에 충격이 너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인도 보건당국이 발표한 걸 보니까요. 하루에 8만 3천 명이 확진돼 갖고 385만 3천 명을 지금 기록 중에 있습니다.
참고로 미국, 브라질이 하루 4만 명에서 5만 명 정도이기 때문에 인도의 8만 명, 약 2배가 되네요. 아마 이 상태로 가면은 곧 지금 근소한 차이로 지금 3위가 있는데 브라질을 좀 앞서서 미국 다음으로 인도가 2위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참고로 인구가 많은 나라가 이제 확진이 될 확률이 높은데요. 참고로 지금 인도는 13억 8천이라 그랬죠. 브라질은 인구가 2억 1천만 명, 미국은 3억 3천만 명입니다. 그래서 보통 인구가 뭐 2억, 3억, 13억, 14억 되는 나라 중에 확진이 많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된 생산, 고용, 제조, 서비스 관련 산업이 모두 타격을 받아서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지역별로 인도의 최대 경제 도시는요, 뭄바이, 푸네가 있는데요. 이 중에 이제 서부에 있는 마하라슈트라주가 지금 17,000명이 지금 감염됐고요. 또 인도의 수도 뉴델리, 거기에도 2,000명이 지금 감염 상태이기 때문에 도심 기능과 핵심 기능에 거의 2, 3만 명이 지금 감염된 상태라 인도 자체에서 지금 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면은 인도가 어떻게 이게 중요하냐면요. 중국 시장의 라이벌 기업으로 부상한 게 인도 시장입니다. 이번에 이제 코로나가 처음에 있었을 때는 인도가 만약 중국이 이 상황을 갖다가 극복하지 못하면은 인도가 중국의 수혜를 받겠다 했는데, 뭐 최근에 보니까 뭐 중국은 좀 이게 어느 정도 진정된 상태에서 인도가 확산 속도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인도 상황은 지금 경제 성장에 지금 발목까지 잡힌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태는 코로나로 인해서 인도의 성장 동력이 24년 만에 하락됐고요. 40년 만에 경제 성장이 마이너스 역성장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인도 통계청 자료 한번 좀 보면요. 인도의 경제 성장률이 2016년에 8.2, 17년 7.04, 18년에 6.12, 작년 2019년에 5.02 성장했는데요. 올해 1분기만 해도 인도는 3.1%로 중국이 마이너스 성장할 때 인도는 상황이 좀 좋았습니다. 근데 2분기 들어와서 4월, 5월, 6월 들어와서 마이너스 23.9%의 역성장을 지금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인도가 과거에 이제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후에도 성장률을 데이터를 보니까 1.7% 정도였습니다. 마이너스 성장을 거의 뭐 몇십 년 동안 안 했거든요. 근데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인도는 좀 심각하고요. 올해 5월부터 이제 인도는 이런 상황이 놓여 있었습니다. 경제를 우려해 갖고요. 봉쇄 조치를 갖다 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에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경제도 살리지 못하고 코로나도 지금 막지 못한 두 가지를 갖다 다 놓친 상태가 인도의 지금 안타까운 현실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도 보면은 워낙 뭐 땅도 넓지만은 인구도 많고 해갖고 뭐 관련 산업도 참 많지 않습니까? 최근에 이제 급성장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무역이라든가 호텔 관련된 서비스 투자가 거의 한 50% 가까이 추락했고요. 또 제조라든가 건설업 쪽 50% 축소하고요. 특히 이제 인도는 뭐 타다그룹도 있고 자동차도 지금 급성장하고 있는데 그만큼 인구가 많으니까 자동차 수요도 계속 늘어나겠죠. 근데 자동차 판매가 뭐 84.8%로 이제 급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소비가 전년도 대비해 보니까 27%가 완전히 폭락한 상태입니다. 이게 상당히 좀 심각한 상태죠. 그래서 시장 전문가들의 의견을 한번 좀 종합해 보니까 2020년, 2021년 회기년도 중에 인도는 경제 성장률의 역성장 마이너스 10%를 지금 달성할 걸로 볼 것으로 지금 예측되고 있습니다. 원래 모디 총리가 2025년까지 인도는 GDP 5조 달러를 갖다 달성할 거라고 예측했는데 이 상황은 점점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이제 전 세계 총 GDP가요, 보면은 약 80조 달러를 지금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4분의 1, 21조 달러를 미국이 차지하고 있고요. 유럽연합이 약 20조 달러고요. 그러니까 4분의 1이죠. 그리고 중국이 약 14조 달러 정도 차지하고 있고, 그다음에 인도가 약 3조 달러였거든요. 참고로 우리나라는 약 1.65조 달러였죠. 근데 이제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에 모든 나라가 또 전 세계가 지금 성장률이 감속하든가 마이너스 성장으로 지금 역성장하는 국가들이 계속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이제 인구는 중국의 인구가 1위라 14억 4천이고 <clears throat> 중국의 GDP는 약 14조 달러인데요. 인도 같은 경우는 이제 인구는 13억 8천에 약 3조 달러를 지금 차지하고 있어서 중국하고는 2030년이 되면은 중국하고 인도 인구가 많은 두 나라가 미국은 이제 인구가 3억 3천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미국을 제치고서 그만큼 총 국가의 GDP도 지금 앞설 것이다, 이런 예측 보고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상황에서 인도는 또 지금 올해 데이터를 보니까 미국은 한 발 주춤 뒤로 물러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이 2, 3년 장기화되다 보니까 중국을 이탈한 제조기업이라든가 관련 기업들이 지금 인도 쪽에서 많이 선택해서 와 있거든요. 물론 이제 탈 중국화 시켜서 베트남에도 가 있는 기업이 있지만 또 베트남에서 또 인도로 넘어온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향후 인구도 많고 성장이 기대됐던 인도가 이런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인도하고 중국은 지금 이렇게 사이도 별로 안 좋죠. 최근에 이제 히말라야 국경 분쟁이 있어갖고 이 분쟁으로 인해서 인도 정부는 중국의 틱톡을 갖다가 한 1억 2천 정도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틱톡을 갖다가 뭐 사용 금지한다든가 하지 말자 이런 얘기까지 좀 있어서 인도하고 중국은 또 군비 확충 경쟁도 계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포인트를 보니까요. 회복을 위한 과제는 경제 성장률을 갖다가 안정화시키는 건데, 과거에 1980년대만 해도 중국이 국제화가 되기 전입니다. 1980년대에는 인도하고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비슷하게 3.5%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1990년, 2000년 지나면서 중국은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글로벌 기업들이 지금 다 중국에 생산거점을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평균 12%의 고속 성장을 했고 그 후에 인도는 약 6%의 성장을 했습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 진행되니까 격차가 벌어졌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중국은 1분기 마이너스 6.8 역성장을 했고요. 중국은 2분기에는 이제 3.2%로 반등해서 지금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에 비해서 인도는 1분기 3.1% 성장해서 2분기가 마이너스 24, 완전히 폭락한 역성장이 됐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지금 인도가 중국하고의 격차를 줄이나 했더니 지금 다시 벌어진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의 모디 총리는 2025년에 5조 달러 규모 경제를 약속해갖고 우리 한번 달려갑시다 했는데 최근에 연간 최소 80% 이상 경제 성장률을 좀 기록해갖고 10년간 9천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해야지 이 목표를 달성하는데 근접하는데 올해 지금 3분기, 4분기까지 인도 이렇게 지금 상황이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8년부터 올해까지는 인도의 평균 실업률을 데이터 보니까요, 9.21%에서 최근에 4월 코로나가 발생해서 지금 있었던 이 상황에서는 23.5%까지 역대 최고치의 지금 평균 실업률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포인트를 한번 정리해 보니까요. 이번 코로나는 인도의 경제 성장에 찬물을 끼얹어 갖고 5조 달러 규모 목표는 큰 장벽이 돼서 예상외로 시간이 많이 소요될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계속되는 확진 상태가 지금 진행 중이어갖고 이거를 빨리 안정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최우선 과제를 인도 정부는 어떻게 진행할지 이게 주목이 귀추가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자, 전 세계 이제 기축 통화를 움직이고 있는 미국의 달러인데요. 미국의 국가 채무가 50에서 지금 내년도에 100%를 진행될 거라는 예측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내년도 국가 채무는요, 22조 달러로 75년 만에 GDP를 추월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미국 같은 경우는 올해 경기 부양책을 쓴다고 참 지원금을 갖다가 그냥 돈을 갖다가 많이 펑펑 지금 재정지원금 넣지 않았습니까? 그 재정을 확대했는데 세수는 또 펑크 났고 성장률은 2분기도 보면 완전히 역성장을 하다 보니까 재정 확대, 세수 펑크, 역성장이 세 가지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재정 적자만 한 3.3조 달러로 하고 아무리 미국이 기축통화국이지만은 이게 그래도 기축통화국이 아닌 달러를 찍어낼 수 있으니까요. 아닌 나라 같은 경우는 진짜 상당히 감당하기 힘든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일부에서는 감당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까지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국가 채무비율 여러분들 참고로 100% 이상 국가 채무 비율이 높은 나라를 따지면요, 옆 나라 일본, 이탈리아, 그리스에서 미국이 지금 네 번째 지금 100% 채무국이 됐습니다. 말하자면은 빚쟁이 국가의 대열에 합류했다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경기부양책을 위해서 막대한 재정 지출을 썼고요. 거기에 대해서 경제 성장은 예상외로 지금 커버가 안 돼갖고 역성장이 됐고, 들어오는 세금 수입은 계속 줄고, 여기에 따라서 계속 국채를 또 발행해야 되기 때문에 채무 비율이 급증하는 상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제 경기가 하강되면은 이걸 좀 막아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지원금을 계속 쏟아부어도 끝이 없기 때문에 뭐 이게 언제까지 쏟아부을지 모르지만은 미국도 지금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지출이 확대가 되는 만큼 국가 채무가 늘어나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나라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정부제 뭐 내년도에 이제 예산도 556조라 그러는데 계속 정부의 지원금을 갖다가 넣던가 막대한 계획 없는 지원금을 넣고 하다 보면요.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측을 못한 지원금을 넣다 보면 계속 돈만 빠져나가요. 그러다 보면 이거는 결국 국민의 부채로, 국가의 부채는 국민의 부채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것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예측을 해서 합리적인 비용을 갖다가 사용을 해야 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 3월에 17조 7천억 달러의 채무가 있어서 결국은 이게 최근 몇 달 사이에 2조 8천억이 또 달러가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채무 비율을 한번 제가 한번 데이터 정리해 보니까요. 2008년도에는 35.2%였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고 나서는 2010년에 52.3%, 2013년에 70.3%였는데 2013년부터 2019년까지는 그래도 잘 채무를 방어해갖고 77.4%가 2019년이었습니다. 근데 뭐 올해 재정지원금도 많이 썼고 국가 채무가 급증했기 때문에 올해 한 98.2%가 예상되기 때문에 2021년도는 미국의 국가 채무 100%는 넘어설 것으로 예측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미국은 채무 속도가 너무 빨리 확산됐고 진전됐지만 한국과 다른 점은요. 미국의 통화 달러는 기축 통화국이고 감당할 여력이 있기 때문에 또 여기에는 이제 금리가 더 초저금리 상태가 아닙니까? 그래서 이자 부담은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10년 후에 미국 정부는 1년에 1조 달러의 이자를 갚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은 지금 올해는 전 세계가 지금 힘드니까 다 재정지원금이 국가 부채를 안고 다 하지만은 이게 만약 내년까지 계속 진행된다면 이 상황은 매우 심각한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사우디 국영기업 사우디 아람코가요, 신규 사업을 대거 중단했습니다. 뭐 사우디 하면은 작년 12월에 미국의 뉴욕 증시에 이제 상장하면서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기업 가치 시가총액이 한 2조 달러를 목표로 했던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보면은 석유라든가 가스, 에너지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주가도 그렇고 사업이 좀 안 되기 때문에 코로나의 영향을 받았지만은 거기에 따라서 이제 시가총액도 떨어졌지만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현금 유동성 자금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사우디 아람코도 미국의 모티바 석유화학 시설 내 66억 달러, 7조 원을 투자할 예정이었는데 지금 재검토를 진행 중에 있고요. 또 세계 각국에서 벌이던 다양한 투자를 갖다 지금 보류나 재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국영 석유기업 아람코는요, 올 초에 뭐 유가가 대폭락하다 보니까 1배럴에 지금 최근에 뭐 40달러 전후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이상 올라가질 않기 때문에 유동성 자금을 캐시 플로우죠 유지할 필요가 너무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지금 아람코는 미국, 중국, 인도, 파키스탄 등 세계 주요 국가에 지금 투자 사업을 계속 진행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멈춘 사업도 있고 재검토하는 사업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석유 국영 사업이니까요. 사업을 다각화를 위해서 방향 전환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석유 사업 외에 화학 산업에 1,000억 달러, 그 다음에 천연가스에 1,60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을 발표하고 있어 계속 지금 경영 다각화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올해 코로나가 2월 이후에 발생하면서 석유, 자동차, 항공, 리조트 관련 산업들이 모두 지금 타격을 받고 있어서 그중에 하나의 기업도 아람코도 영향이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10년 전만 해도 제 기억으로도 미국의 셰일가스가 참 유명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시가총액도 높았고 셰일가스가 그만큼 위에 있었는데 최근에 셰일가스도 뭐 기업 가치든 시장도 완전히 폭락했다고 할 정도니까 그만큼 글로벌 기업에 반등하는 기업이나 국가가 기업이 있는가 하면은 폭락하는 기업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은 하루아침에 반전은 못 시키지만은 결국은 기업의 상황을 좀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희가 8월부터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도 이제 9월 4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지금 잘 보내시고요. 막 서울에는 이 주말까지는 날씨가 좋다가 또 이제 태풍 10호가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태풍에 대해서 사전 주의하시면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조철휘 박사의 글로벌 세상 들으시면서 내용이 좋으셨다고 하시면은 감사드리면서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최신 데이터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메시지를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모레는 쉬시고 월요일 날은 또 조철휘 박사의 통통통이 있으니까요. 다음 주 화요일 날 9월 8일이 되겠네요. 다음 주 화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